더 많이 빠진 대통령이 한 명 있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입니다.
아, 그때는 근데 이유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 이유가 있었죠. 정확히 보셨는데 그 이유라는 게 어, 사실은 어, 출범하기 전서부터 한미 에프티에이 문제가 계속 커졌고요. 거기에 대한 대응이 잘 안 되는 데다가 쇠고기 문제, 예, 예, 미국산 소고기 문제 등장하자마자 이제 폭락한 건데 잘 말씀 주셨는데 지금은 사실은 그렇게 큰 메가 이슈 없이 계속해서 빠져서 이십 퍼센트대까지 빠졌었거든요.
네. 음. 음.
지금 말씀하신 데 이제 삼십 퍼센트가 이제 마지노선이라고 하셨는데 갤럽 지표에서 이번 윤석열 대통령 이십사 퍼센트 두 번 기록했습니다.
그 전에. 예.
예, 작년에 작년에 두 번 기록했는데 그 첫 번째는 그 만 오 세 입학 요 문제 있었을 때, 예, 그때 완전히 저점 맞습니다.
음. 작년에. 예, 예. 교육부 장관. <laughs> 예.
그 직전에 이십사까지 이제 빠지고요. 그리고 나서 추석 지나고서 삼십삼까지 좀 올라섰다가 그리고 다시 쭉 빠지는데 이게 바이든 날리면에서 이십사까지 빠집니다.
음. 아, 바이든 날리면.
예. 그런데 그러면 두 번을 V자로 다시 이제 튀어 올랐다라는 얘기는 되거든요.
예.
그럼 지금 이십칠에서 더 빠지느냐?
예.
아니면은 치고 올라가서 삼십 퍼센트 선을 다시 상향 돌파할 수 있느냐 하는 거는 오로지 대통령실에서 어떻게 조치를 하느냐.
음.
그런데 지금은 악재만 겹겹이 쌓여 있습니다.
원래 한미 정상회담 국빈 방문이 있으면 이게 호재고 이걸 기화로 올라가는 게 정상인데, 일반적인데, 정상이라기보다 일반적인데 아무도 그런 기대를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이게 외교라는 게 이제
예, 한상익 교수님.
사실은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뭘, 뭘 먼저 좀 주더라도 뭔가 받을 게 있어서 받을 거 생각을 하고 하면 전략적 외교예요.
네. 네. 네.
그런데 받을 거에 대한 생각 없이 아무 생각 없이 주기만 하면 이게 바로 호구 외교거든요.
호구 외교. 예.
근데 지금 대통령이 보여주는 외교 행태 자체가
음.
어떤 전략적인 느낌이 지금 하나도 없습니다. 사람들 나가면 불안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뭐 국빈 방문을 한다, 한, 한미 간에 뭐 긴밀한 얘기를 한다 이랬을 때 무언가를 얻어오겠구나 또는 뭔가 거래를 잘해오겠구나 이게 아니라 어이구 또 뭘 주나 이런 걱정이 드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이런, 이런 걱정이 먼저 드는 외교를 하다 보니까 이게 지지율에 반영이 잘 안 돼요.
험한 정치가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얘기가 소위 지금 진영이 무너지는, 무너지는 소위 보수 진영이 응답을 거부할 정도로 진영이 무너지는 양상이 보이기 때문에 자기 진영을 더욱더 결집하기 위해서 험한 정치가 나올 수 있다, 이런 취지신가요?
음. 그렇죠. 근데 보통 자기가 잘하는 걸 하거든요.
어, 지금까지 지지율 상승이 있었던 건 화물연대 때릴 때.
뭐냐면 그러니까 뭐 노조를 때린다거나 우파적으로는 또 하나는 대통령이 검사 출신이라 그런지 잡아가두는 <laughs> 걸로 좀 결집시키려는 느낌이 있어요.
예. 예. 음. 네, 네.
근데 뭐 민주당도 지금 또 그런 문제가 불거졌는데, 근데 이게 지금 일 년째 반복이 됐단 말이에요.
네네. 네.
이게 약, 약, 이런 표현 미워하지만 약발이 자꾸 약해지게 돼 있습니다.
어, 더 센 거를 그러면 찾게 돼 있는데.
근데 이, 그러니까 더 센 걸 찾다가는 저는 잘못하면 나라가 망가지는 거라 걱정이 좀 커요. 그래서 이 시점에서 좀 바꿔야 돼요, 대통령께서.
네.
어, 어.
대통령께서 예, 본인의 스탠스나 정치 방식을, 통치 방식을 바꿔야 된다.
예.